여러분, 평생 속으셨습니다. 계란과 두부만 열심히 먹으면 근육이 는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고 계시죠. 하지만 임상 현장에서는 다릅니다. 저는 재활의학과 민지의 전문의로 이십 년 넘게 진료하며 이천사백 명 이상의 어르신을 직접 만나왔고, 놀랍게도 계란과 두부만으로 근육이 늘어난 사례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권하고 환자분들이 결과를 통해 검증해준 근육 회복의 핵심 세 가지와 단백질을 근육으로 제대로 보내는 두 가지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키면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병뚜껑이 더 잘 열리고 무엇보다 손주를 가뿐하게 안아올릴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십 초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시작합니다 라고 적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몸과 일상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준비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왜 계란과 두부만으로는 근육이 잘 안 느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근육 합성에는 양도 중요하지만 질과 임계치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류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한 번에 이 점 오 그램 이상 들어와야 근육 합성 스위치가 확실히 켜집니다. 그런데 계란 한 개에 들어있는 류신은 대략 영 점 오 그램 수준, 두부 한 모는 약 일 점 팔 그램 안팎이라 이 임계치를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두부는 수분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단백질 밀도가 낮고 계란은 지속 섭취 관점에서 질린 문제가 잦습니다. 그래서 매일 두부 먹는데 왜 팔에 힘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이 계속 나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임계치를 못 넘겨서 그렇습니다. 자, 이제 진짜 실천 가능한 세 가지 식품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순위를 삼 위부터 일 위까지 말씀드릴게요. 하나하나 실제 환자 사례를 곁들여 왜 효과가 있었는지, 어떻게 먹었는지, 얼마 만에 무엇이 달라졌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삼 위는 볶은 콩가루입니다. 생소하실 수 있지만 임상에서 가장 먼저 권하는 아침 단백질 시동식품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농축입니다.
두부는 콩에 물이 잔뜩 들어가 있어 같은 부피를 먹어도 실제 단백질과 류신이 적습니다. 반면 볶은 콩가루 사십 그램, 밥숟가락 큰 것으로 삼십사 스푼이면 류신 약 이 그램을 매우 손쉽게 채울 수 있습니다. 이미 분말이기 때문에 소화가 빠르고 불편감이 적습니다. 아침 공복 위장을 부담시키지 않으면서도 근육 스위치 근처까지 류신을 올려줄 수 있다는 점이 핵심이죠. 여기서 사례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서울 강남구 김순덕 할머니. 선생님, 두부를 아침 저녁으로 먹는데 장바구니 들기가 힘들어요. 팔에 힘이 없어요. 체성분 검사상 사지 근육량이 정상의 육십일 퍼센트로 낮았습니다. 저는 두부를 그대로 드시기보다 볶은 콩가루를 우유에 타서 아침에 드세요. 두 개월만 지켜봅시다. 라고 권했습니다. 처방은 간단합니다. 아침 기상 후 삼십 분 내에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볶은 콩가루 삼십사 스푼, 위가 민감하면 물로 시작했다가 우유로 적응, 점심과 저녁 사이 공복감이 생기면 일 스푼 보충. 두 달 뒤 검사는 깔끔했습니다. 골격근량 이 점 삼 킬로그램 증가, 악력 삼 킬로그램 상승, 시장 장바구니가 가볍다는 주간 지표까지 좋아졌습니다. 비결은 간편성과 지속성입니다. 칼질도 불도 안 켜도 됩니다. 밀봉만 잘하면 한 달 이상 보관이 가능하니 꾸준히 할 수 있는 단백질로 탁월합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칠십삼 세 수원 팔달구 오정자 할머니. 새벽마다 속이 더부룩해 아침을 거르던 분이라 단백질을 못 채운다는 게 핵심 문제였습니다. 저는 미지근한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 볶은 콩가루 이 스푼으로 시작해 이 주 후 우유로 전환, 사 주 차에 삼 스푼으로 증량하도록 계단식 적응 계획을 드렸습니다. 육 주 만에 의자에서 십 회 연속 기립하는 시간이 이십팔 초에서 십팔 초로 줄었고 팔 주 만에 보행 속도는 영 점 팔육 미즈에서 일 점 영오 미즈로 올라갔습니다. 숫자는 기능을 증명합니다. 이런 변화가 생활을 바꿉니다. 버스 손잡이가 다시 잘 잡혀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볶은 콩가루의 유의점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볶은 제품을 고르세요. 생콩가루는 소화가 어렵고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콩 알레르기가 있는 분, 요산이나 통풍 병력이 있는 분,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새로 시작할 때는 일 스푼 소량으로 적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적게 시작해서 오래 가자고 말씀드립니다. 근육은 하루에 만드는 게 아니라 습관으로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이 위는 오리고기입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듣는 오해가 오리고기 기름 많아 안 좋다는 말입니다. 실제로는 불포화 지방 비율이 높아 혈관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고 무엇보다 식감이 부드러워 끝까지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이라는 점이 결정적입니다. 노년층에게 닭가슴살의 가장 큰 장벽은 질림과 퍽퍽함입니다. 반면 오리고기는 근섬유 사이 지방이 미세하게 분포해 씹힘이 부드럽고 삼킴도 편합니다. 그래야 지속 섭취가 됩니다. 지속이 되면 결과는 따라옵니다. 부산 해운대구의 칠십 세 이병철 할아버지 사례가 상징적입니다. 닭가슴살로 근육을 늘리려 했지만 목으로 안 넘어간다며 물로 억지로 넘기던 분입니다. 저는 닭가슴살을 당장 중단하시고 오리 백숙으로 바꿔보세요. 껍질은 제거하고 살코기 백지만 밥은 십일 점 오 공기 동행입니다. 라고 처방했습니다. 조리도 간단합니다. 손질된 오리에 대파와 마늘, 생강을 넣고 강불로 끓인 뒤 약불로 구만 백이십 분. 충분히 삶아 단백질 구조를 풀어주면 연하와 소화가 쉬워지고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두 달 뒤 골격 근량이 삼 점 팔 킬로그램 늘었고 보행 속도와 균형 지표가 동시에 개선됐습니다. 매일 먹어도 안 질린다. 이 한마디가 지속성의 승리를 말해줍니다. 또 다른 오리고기 사례는 대구 달서구의 칠십칠 세 박정화 할머니입니다. 틀니 적응 문제로 단단한 단백질 식품을 피하던 터라 만성 단백질 부족에 빠져 있었습니다.
저는 오리살을 잘게 찢어 국물과 함께 드시게 했고 식사 말미에 미음 형태의 밥을 곁들여 삼킴 부담을 낮추는 전략을 썼습니다. 사 주 후 전신 피로감이 호전됐고 팔 주 차에 허벅지 둘레가 일 점 구 센티미터 늘었으며 낙상 불안감 점수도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계단 난간을 한 손만 잡아도 올라간다 는 변화가 삶을 바꿉니다. 오리고기를 드실 때 현실 팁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껍질 제거로 과도한 지방을 줄이세요. 둘째, 소금은 최소화하고 향신채소로 풍미를 올리세요. 셋째, 백지를 기본으로 주 오십육 회 섭취하면 충분합니다. 넷째, 담낭 질환이나 고지혈증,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은 주치의와 맞춤 조정하세요. 다섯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먹을 수 있어야 근육이 늡니다. 최고의 단백질은 끝까지 먹을 수 있는 단백질입니다. 세 번째, 오늘의 일 위는 황태, 말린 명태입니다. 저는 황태를 아침 단백질 스타터의 완성형이라고 부릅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단백질 밀도가 압도적입니다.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 백지당 단백질이 매우 높아지고, 둘째, 류신 함량이 높아 근육 합성 임계치를 여유 있게 넘기며, 셋째, 따뜻한 국물 형태로 만들 수 있어 연하와 소화에 가장 유리합니다. 광주 광산구의 칠십육 세 최영숙 할머니가 대표적입니다. 고기도 계란도 먹는데 자꾸 마른다. 검사 결과 사지 근육량이 정상의 오십구 퍼센트. 저는 아침 루틴을 바꿨습니다. 아침마다 황태 달걀국 한 그릇과 밥 한 공기, 십이 주만 해봅시다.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황태채 사천육십 지를 이천삼십 분 물에 불리고 물 일 리터를 끓여 황태를 넣고 삼십오 분 달걀 열두 개를 풀어 마무리하고 소금 한 꼬집과 다진 마늘을 약간. 십이 주 후 결과는 골격근량 오 점 이 킬로그램 증가, 허벅지 둘레 이 점 육 센티미터 증가, 악력 사 점 일 킬로그램 상승, 팔에 탄력이 생겼다.
황태의 임상적 가치는 결과로 증명됩니다. 인천 미추홀구의 칠십이 세 남도일 할아버지도 기억납니다. 새벽 공복 속쓰림이 잦아 아침 단백질 섭취 실패가 누적된 케이스였죠. 저는 구수한 황태국에 달걀을 반숙처럼 흘려 연하 부담을 줄이고 밥은 반 공기에서 시작해 이 주마다 삼십 지씩 증량토록 했습니다. 사 주 차에 밤중 소화불량이 줄고 팔 주 차에 계단 오르기 중간 휴식이 이 회에서 영 회로 십이 주에는 걷기 지속 시간이 십이 분에서 이십삼 분으로 늘었습니다. 황태는 아침 컨디션을 바꾸고 아침이 바뀌면 하루 전체 활동량이 바뀝니다. 여기까지가 근육을 채우는 삼 대 식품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남았습니다. 단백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단백질을 근육으로 실어 나르는 스위치 두 개, 바로 비타민 D와 밥, 탄수화물입니다. 먼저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단백질이 혈중에 떠다니지 않고 근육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돕는 신호 조절자입니다. 실제 진료 데이터를 보면 육십 대 이상에서 비타민 D 결핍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먹는데 왜 배만 나온다는 호소가 잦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단백질이 지방으로 전용되기 쉬운 대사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대전 유성구의 육십구 세 정미숙 할머니가 그 전형입니다. 단백질은 꼬박꼬박 챙기는데 팔은 가늘고 배만 나와요. 비타민 D 수치가 십이 엔지엠엘로 심한 부족이었습니다. 저는 아침 식후 비타민 D 보충제를 권하고 주 오 일 햇빛 이천삼십 분 노출을 함께 처방했습니다. 식사에는 오리백지과 밥 십일 점 오 공기, 저녁엔 볶은 콩가루 이 스푼으로 루틴을 단순화했습니다. 십이 주 뒤 비타민 D는 사십삼 엔지엠엘로 회복, 골격근량 사 점 일 킬로그램 증가, 허리둘레 이 점 일 센티미터 감소. 똑같이 먹는데 이번엔 팔에 힘이 생겼다. 비타민 D가 스위치라는 말이 과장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비타민 D는 기름에 녹는 성분이라 식후 섭취가 유리합니다. 담낭이나 지질 대사 이상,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가능하다면 이십오 에이치디 혈중 농도 검사를 통해 기저 수준을 확인하고 목표 범위를 정한 뒤 보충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스위치, 바로 밥, 탄수화물입니다. 많은 분이 밥을 줄여야 살이 빠진다고 생각하시는데 밥을 줄이면 근육이 줄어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슐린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인슐린은 단백질을 근육으로 실어 나르는 배달 트럭입니다. 밥을 먹어야 인슐린이 분비되고 그 인슐린이 단백질을 근육세포 안으로 밀어넣습니다. 밥을 과도하게 줄이면 이 트럭이 부족해지고 단백질은 배설되거나 지방으로 전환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년층에게 단백질 대 탄수화물 일 대 이십삼의 비율을 기본으로 권합니다. 서울 강남구의 칠십삼 세 김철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드리죠. 황태도 먹고 오리고기도 먹는데 근육이 안 늘어요. 밥 섭취를 물으니 살찔까봐 반 공기만 먹어요. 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즉시 황태 오십 지에는 밥 백오십 지, 오리 백 지에는 밥 십일 점 오 공기로 식사 한 접시의 황금 비율을 재설계했습니다. 팔 주 뒤 골격 근량이 삼 점 육 킬로그램 늘었고 체중은 큰 변화 없이 구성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살은 안 찌고 근육은 느는 가장 안전하고 현실적인 경로입니다. 의정부의 칠십오 세 홍말순 할머니는 당뇨 병력이 있어 밥을 거의 끊다시피 하며 단백질 위주로만 드셨고 결과적으로 근육과 체력이 동반 저하된 케이스였습니다. 내분비팀과 협진하여 식후 활동량을 포함한 탄수화물 분할 동행을 설계했습니다. 즉 한 끼에 몰아먹지 않고 소량을 나눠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고 식후 천십오 분 저강도 보행을 붙였습니다. 십이 주 뒤 공복혈당과 식후혈당의 변동성이 완만해졌고 근력 지표와 보행 안정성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밥이 무서운 게 아니었다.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했다. 아주 정확한 복기입니다.
이제 하루 루틴을 묶어드리겠습니다. 아침은 황태 달걀국 한 그릇과 밥 한 공기, 비타민 D. 점심은 오리살 백지과 밥 십일 점 오 공기, 나물과 김치는 과하지 않게 곁들입니다. 간식 또는 저녁에는 볶은 콩가루 이십삼 스푼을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드시고, 활동량이 적으면 밥 반 공기, 활동량이 많으면 한 공기를 곁들입니다. 물은 미지근한 물을 자주, 취침 이십삼 시간 전 과도한 수분 섭취는 피합니다. 치아나 연하곤란이 있으면 황태국과 오리죽, 콩가루 미음으로 텍스처를 조절하세요. 먹을 수 있어야 근육이 늡니다. 여기에 아주 간단한 주간 근력 루틴을 더하겠습니다. 월수금에는 의자 스쿼트 십 회 삼 세트, 벽 푸시업 십 회 삼 세트. 화목토에는 걷기 천오백이십오 분, 계단은 한 층만 추가하되 통증이 있으면 즉시 강도를 낮춥니다. 매일 햇빛 이천삼십 분, 취침 전 종아리와 햄스트링 스트레칭 오 분. 여기에 체크리스트를 붙입니다. 오늘 단백질 삼 회. 밥 동행했나? 비타민 D 섭취했나? 물 충분히 마셨나? 넘어짐 없었나? 체크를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습관 유지율이 올라갑니다. 흔한 실패 패턴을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 단백질만 잔뜩 먹고 밥을 줄이는 실수. 이러면 단백질이 근육으로 못 갑니다. 둘째, 닭가슴살만 고집하다 이 주 만에 포기. 오리와 황태, 콩가루로 지속성이 높은 식품으로 바꾸세요. 셋째, 아침을 거르는 습관. 황태국은 아침 컨디션과 하루 활동량을 결정합니다. 넷째, 들쑥날쑥한 섭취 시간. 알림을 걸어 단백질과 밥의 동행을 리듬으로 만드세요. 다섯째, 통증을 무시. 이천사백사십팔 시간 지속되는 통증은 강도가 과하다는 신호입니다. 즉시 낮추고 필요하면 진료를 보세요. 안전을 위해 꼭 기억하실 분들을 말씀드립니다.
만성 신질환이나 투석 중인 분, 요산이나 통풍 병력이 있는 분, 담낭과 췌장, 지질대사 이상이 있는 분, 항응고제나 와파린, 디오에이씨를 복용하는 분, 연하장애가 있는 분, 당뇨로 탄수화물 조절 중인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맞춤 조정을 하셔야 합니다. 원칙은 동일합니다. 먹을 수 있게, 오래가게, 안전하게. 변화의 타임라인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주가 지나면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병뚜껑이 이전보다 쉽게 돌아갑니다. 사 주면 허벅지에 살짝 탄력이 느껴지고 앉았다 일어서기가 매끄러워집니다. 체중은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구성이 바뀌는 중이라 그렇습니다. 십이 주가 되면 팔과 허벅지 둘레가 객관적으로 늘고 보행 안정감이 올라가며 피로 회복 시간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저는 이 자신감을 일상 복귀의 첫 팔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근육을 채우는 세 가지, 황태와 오리고기, 볶은 콩가루, 그리고 근육으로 보내는 두 가지 스위치, 비타민 D와 밥. 이 다섯 가지 원칙만 지키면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말을 몸으로 증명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저녁 장 보러 가신다면 황태 한 마리, 오리 한 팩, 볶은 콩가루 한 봉, 약국에서 비타민 D 한 통, 그리고 집에서는 밥 한 공기. 이 다섯 가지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 댓글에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다음 십이 주를 바꿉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의자 하나로 하는 안전한 하체 강화 루틴을 의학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